아, 지금 방금 하늘문 갔다 왔는데 아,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일단 저는 전도사님한테 아, 이게 계신다 너무 좀 그 방에만 갇혀 있고 뭐 못 하시니까 차를 드리고 싶었어요. 드리고 싶어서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어차피 이번에 토요일 안 가니까 드려도 상관이 없겠다 싶어서 드리고 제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오는 거였는데 서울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네 시 반에 예약했는데 캔슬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 다섯 시 반에 예약했는데 그걸 캔슬시키고 다시 여섯 시로 맞췄어요. 근데 지하철이 제가 생각한 거 네이버랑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또 넘게 걸렸는 거예요. 그래서 또 바로 앞에서 캔슬 당했어요. 오 분 늦게 왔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늦게 왔는데 어, 늦게 오면 제가 늦게 아, 진짜 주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왜 이렇게까지 delay 시키면 저를 이렇게 옵니까? 했는데 입이 다물게 되었습니다. 비상구 자리에 앉았는데 갑자기 A석 저기서 넓게 돼가지고 너무 편하게 왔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 하나님 그래도 좀 편하게 하시구나 저한테 그런 생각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게 되었고, 그렇게 있으면서 제가 오늘 뭐 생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말씀 받을 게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이 꼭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으로 참 열어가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목이 뭐였죠? 자원? 네, 근데 원장님이 그 제목은 그게 아니었는데 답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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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어, 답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오늘 스가랴, 아, 스 에스라 마지막 날입니다. 어, 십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인데 일단 구 절, 십 절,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전사 안 계시네요. 시작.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 일이라.
유다와 베냐민의 모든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십일 절까지 됐는데 아 끊어. 이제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할렐루야. 네, 끊어버리라 하니라고 어, 끊어버려야 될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에 보시면 어, 이들이 다 모입니다. 에스라가 막 울고 있으니까 거기에 제사장들이 나와서 우리가 당신의 하늘과 동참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삼 일 만에 전부 다 보발꾼을 보내가지고 다 모이라 얘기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 구 절에 보시면 무리가 하나님 성전 앞에 광장서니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라. 큰 비가 내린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비가 내려서 이게 성경에 뭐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는데 그 비가 내리는 거예요. 일 년에 두 번밖에 없는 그 비가 막 내리기 시작하면 여러분 진짜 중요한 시기, 추수할 시기이기도 하고 거둔 시기고 심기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른 비와 늦은 비 너무 중요한 타이밍인데 이때 비가 내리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비가 내리고 사람들이 떨고 있습니다. 그럼 보통 여러분 비가 오고 밖에서 있으면 그 좀 해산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뭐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홉째 날 무리가 성전 앞에 다 모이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제 범죄했다고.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범죄했다 얘기해요. 여러분 비 오면 우리가 막 소리 내잖아요. 밖에 비가 와도 잘 안 나가요. 그럼 이걸 어마어마하게 크게 얘기하면서 너희들의 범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얘기할 어떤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무리가 모였으니까 어마어마한 무리가 모여가지고 이것을 설득시키면서 큰 비가 떨고 있을 정도로 비를 맞고 있을 때 너희가 범죄했고 이 범죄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되었는데 이 일을 이제 너희 우리가 계산해가지고 그녀들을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이방인들을 쫓아내자라는 얘기를 막 힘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하게 됐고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죄, 죄를 더하게 되었다라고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게 뭐냐면요, 십칠 절에 보시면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맞이한 아내자들을 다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해서 조사하고 마치고 일 끝내는데 삼 개월 만에 끝냅니다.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답 앞에서 이들이 환경이건 상황이건 상관없이 그걸 뚫고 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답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성전이 우뚝 섰습니다. 성전이, 할렐루야! 예, 성전이 우뚝 서야 됩니다. 예, 이 에스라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성전을 서야 하는데 이 에스라서에 보면은 마지막에 뭐냐면 우뚝 서려고 하는데 우뚝 서지 못하는 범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우뚝 서지 못하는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뭐냐면 삼 개월 만에 이거 다 조사해서 다 끝냅니다. 네, 삼 개월 만에 다 조사해서 끝내시는, 네, 그런 보고를 인도하는 우리 수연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 성전을 우뚝 섰기 위해서 환경적인 요인이 있으면 참 여기서 감사하지 못하고 무너질 때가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환경적인 요인을 뚫으려고 하면은 우리의 많은 수고의 걸음들이 있는데, 생각해보면 과거까지 지금부터 여기까지 하나님 이끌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음을 열어가실 건데 당장에 있는 손해와 당장에 있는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을 때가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왔습니까? 사 개월의 여정 가운데 힘들게 왔는데 지금 보니까 타협도 해야 되고 연합도 해야 되니까 그들이 이방인을 아내로 맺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들을 여러분 그때 바로 했을 때는, 그 환경적인 요인을 끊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반드시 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보십시오 여러분. 지에서 지금 반주하잖아요. 반주하신 게 훨씬 더 신앙생활에 도움되지 않나요? 그죠? 수정쌤 맞죠? 수정쌤도 그렇죠. 반주하기 훨씬 더 도움되죠. 최근에 드럼으로 오셨잖아요. 반주하기 도움되지 않나요? 아닌가요? 근데 오늘 오늘 열심히 드리니까 맞아요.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들을 내가 해내는 거. 우리 졸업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늘 와가지고 반주 연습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우아해줘서. 예. 오늘 같은 날 엄마도 없는 날 예배도 없어가지고 서면 가셔야 되는데 서면 가지 아니하고 예배를 지키러 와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거. 어, 예은아 이거 하나 가져가라 해야지. <laughs> 서면에서 놀아야 되는데 엄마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가지고 예배 드린 거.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 끝에서 움직이는 이 걸음 속에서는 하나님의 반드시 은혜와 응답과 우리 안에 순종해서 얻은 것은 뺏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우뚝 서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 경영집사님 왔으면 좋았을 건데 경영집사님 또 어느 날 갑자기 감동이 있어가지고 동아에 놀자 자격증 따라 자격증 따라 자격증 따라 해서 땄잖아요. 지금 그래서 학교도 들어가고 약간씩 그 사업이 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걸 땀으로 통해서 동현 집사님이 그거 보고 배워가지고 본인도 따가지고 그것이 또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 서로 순종의 관계 속에서 서로가 서로가 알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가 그러니까 경집사님이 어느 정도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동현 집사님 하면 할수록 경집사님은 또 거기에 복받는 거예요. 왜? 이게 확장되는 거니까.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그 하늘문 가잖아요. 그 하늘문의 은혜를 우리가 붙어가잖아요. 사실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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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로 얘기하면은 나 두 가지 지파로 지파로 얘기하면 두 가지 지파로 얘기했는데 유다 지파가 승했을 때 붙어 있는 지파가 어느 지파죠? 어, 역시 대단하십니다. 뭐 뭐 좀 잘 알아요 항상. 어, 모르는 게 없어. 시므온 지파가 이름은 그렇게 살았지만 유다 지파랑 섞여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왕의 왕의 음식을 대접했던 기뻐한 그렇죠, 아셀 지파, 아셀 지파처럼 이 두 개의 지파가 우리의 어떤 모습이 아닐까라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그렇게 좀 기뻐하며 영광 돌립시다. 여러분, 환경을 뚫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보십시오. 다윗이 다윗이 성전을, 아, 궤를 들고 오려고 애를 씁니다. 궤를 이제 들고 와서 궤를 들고 와서 자기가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오랫동안 궤를 섬겼던 아비나답 집에 이르게 됩니다. 삼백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궤를 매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죠? 궤를 매었던, 궤를 오랫동안 지켰던 아비나답이 수레에 매자고 얘기합니다. 그 환경적인 거잖아요. 오랫동안 얘가 맸고, 그리고 그것도 사람들도 좋게 생각하니까 그걸 매게 됩니다. 어떻게 되죠? 아, 그 웃사가 죽게 되잖아요. 그 다음 여러분 보십시오. 다윗이 마음이 너무 상해가지고 그 궤를 놔두고 가는데 오베데돔이 축복받잖아요. 축복받는다는 얘기 듣고 다윗이 어떻게 하냐면 바로 행동을 옮깁니다. 어떤 행동인데 옮긴다고요? 여섯 발자국마다 제사를 지내려고 음식을 그, 그 양과 소를 잡고 제사를 여섯 발자국마다 제사를 지내야 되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들고 가야 되는 거 있잖아요. 들고 가야 되니까 들고 가야 되는 거. 심지어 에봇이 있거든요. 에봇. 그런 여러 가지를 바로바로 준비해가지고 성전까지 모시는 일을 하게 되고, 성전에 모셔서 그냥 모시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바로 하기 위해서 레위 사람들을 찬양대로 만들어갑니다. 그걸 전부 다 다윗이 전부 다 만들었어요. 그는 순종의 걸음에서 지체 없이 움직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순종의 걸음을 지체 없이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성전이 우뚝 섰, 성전이 예, 우리 안에 성전이 우뚝 서려면 지체 없이 아닌 것들이나 순종의 걸음이나 어쨌든 지체 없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우뚝 서려고 하면 나 혼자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성전이 우뚝 서려고 하면 성전에 누가 들어오죠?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들어오잖아요. 공동체성이 있어야 됩니다. 나 혼자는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요, 십이 절에 보면, 보면 십이 절에 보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할 것이나. 예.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렸을 때니 능히 밖에 서 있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 만에 한 일이 아니니. 십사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귀환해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아멘. 예, 지금 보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방백들과 다 이것들을 다 준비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혼자서 이, 이 많은 경건을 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전사님과 같이 오면서 나누면서 저는 마음이 초조했지만 어, 차가 이제 안 와서 이제 비행기 표를 예약해야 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초조했지만 나누면 너무 좋았어요. 어, 근데 그 이제 그 하나님 예배드리고 다 오는데 참 너무 감사한 거예요. 뭐 감사했냐면 내 설교가 좋든 안 좋든 그 나의 어떤 부족함이나 어, 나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 말씀을 잘 듣는다 이런 게 아니고 이런 차원의 어떤 밑에 있는 차원이 아니고 훨씬 더 고차원적으로 성도들이 변한 거예요. 우리가 원래 뭐 상태가 너무 별로였고 뭐 상태가 너무 어린아이고 이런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나름대로 훈련해온 세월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보통 교회에서 어느 정도 훈련받는 수준이었지만 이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바뀐 거 보면요, 그냥 바뀐 게 아니고 이, 이 세월 동안 하나님 바꿔온 거 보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 할렐루야. 맞아요. 말씀이 우리 변화시키는데 그것이 오늘의 말씀이 좋다 안 좋다, 찬양 듣고 찬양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 같이 뭐냐면 한 명이 은혜 받은 일들이 이 사람이 선한 영향을 미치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확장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우리 백집사님이나 심사 오니까 교회 내에서 참 섬김과 이런 것들이 확 늘어나더라고요. 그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그 누구죠? 그 이재철 목사님 아들 이승윤 씨. 네, 그분 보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노래 부를 때 참 이게 참 잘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뮤지션이 아니니까 잘 모르지만 뮤지션들 뭐냐면 진짜 이 곡을 편곡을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여기 갖다 붙이고 여기 있는 거 갖다 붙이고 자기만의 색깔로 입히는데 이승윤 씨는 앞으로 그 이선희 씨 말로는 이십 년 동안 십 년이나 이십 년 동안 이 정도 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제가 볼 때 악동 뮤지션 다음으로 이제 창의적인 아주 창의적인 어떤 음악을 하시는 분 같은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치고 나가면 그 그것의 생태계가 변동이 그 그 한 사람이 치고 나갔기 때문에 생태계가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영웅이 한 명 때문에 뽕짝이 올랐잖아요. 그죠? 나 잘 잘 몰라요. 영웅 씨 노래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도 그거 하나 때문에 뽕짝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어떤 리더 한 명이 이것을 바꿔왔는데 사실 우리 그 하늘문의 원장님 덕분에 그 삶과 여러 가지 가르친 어떤 그 걸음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죠? 우리 공동체가 변해가는 거잖아요. 우리 지호, 지호, 지호 괜찮아요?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안 괜찮아? 지호가 이게 몸이 좀 안 좋아요. 벌써 수술을 한 번 했는데 또 하면 두 번째죠. 그러면 세 번째예요. 그래서 제 마음이 오늘 가서 너무 안 좋더라고. 우리 지호 속 낫게 하시고 이번, 이번만큼은 좀 오르지 아니하도록 나음이 있을 때 주여 삼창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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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십시오. 꼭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쫓겨난 게 또 아, 꼭 기도해 주십시오. 이거 참 이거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우리 다 같이 공동체가 필요하다 얘기하잖아요. 같이 기도해라고 또 이거 보게 하셨는데 꼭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맞아요. 여러분, 이 공동체가 우뚝 서기 위해서는, 아니 성전이 우뚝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동체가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전이 우뚝 섰음, 성전이, 예, 첫 번째 환경을 뛰어넘는, 그리고 하나님 원하는 즉시할 수 있는 순종의 걸음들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이 공동체가 필요한 거예요. 좋은 공동체에 있어야지 그 공동체에서 우리가 성장을 볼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도 보시면 예수님도 예수님 혼자 다 하신 게 아니에요. 성경 보시면 누가 누가복음 팔 장 일, 이, 삼 절 보시면 일 절에 보시면 팔 장 일 절, 그 후에 예수님이 각 성에 다니면서 두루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근데 선포 도왔던 사람 누구죠? 열두 제자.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악귀를 쫓아내시고 병 고치고 어떤 여자들 일곱 귀신이 들어간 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막달라 마리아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안나가 수산나와 다른 여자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할렐루야. 맞아요. 이 공동체를 <laughs> 이끌어갈 때 보십시오. 요한나, 수산나 그리고 마리아가 섬겼잖아요. 네, 그리고 열두 제자가 섬겼잖아요. 이 걸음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는 겁니다. 혼자 섬긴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도 연합해서 하나씩 만들어갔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혼자 싸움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싸움 어떻게 합니까? 다 같이 싸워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문화 있죠. 이런 문화. 여러분 아십니까? 대한민국의 문화가 지금 어마어마한, 그 어마어마한 어떤 선진국 계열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도둑이었어, 도둑. 그래서 누가 포스, 코스트코에 우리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마트나 가면 밥 먹기 위해서 이 카트기 놔두고 그냥 밥 먹잖아요. 뭐 카트기 다 싸놓으면 이 사진을 보고 댓글 뭐냐면 저건 분명히 경찰이나 다른 사람 지켜보고 있다고. 아니 한국 사람 바보든지. 그 자기 나라 문화에서는 이, 이런 정직한 문화가 이해가 안 돼. 근데 댓글에 뭐냐, 나 한국에 갔다 왔는데 지갑 잊어먹었는데 한 시간 만에 찾았어, 두 시간 만에 찾았어, 이런 얘기 막 적혀 있는 거예요. 한국 사람 원래 남의 물건에 관심 없어 막 이런 적혀 있고, 관심 있었는데 이제 관심 없어진 거죠. 수많은 씨씨티비와 우리나라 경찰 일 등이 일 등, 세계 일 등에 잡는 걸로 일 등이에요. 뭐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과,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좀 여유 있어지니까 뭘 훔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우리나라 문화, 이 문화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자, 세계에서 최고의 문화는 당연 미국입니다. 근데 그 문화에서 여러분 가장 사람들이 소비 많이 하는 게 뭐죠? 시간적으로. 네? 음악. 그러니까 그, 그 통과해서 그래서 미디어죠. 티비나 이런 걸 본단 말이에요. 우리도 티비 있는 사람 다 보잖아요. 근데 이것을 보면요, 뭐라 얘기냐면 한국은 진짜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어떤 나라냐면 자국계 일 위인 거예요, 늘. 이해하셨어요? 프랑스, 스페인 뭐 이런 나라들은 자국 티비가 일 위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영화도 우리나라가 일 등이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걸 본단 말이에요. 드라마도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걸 봐요. 웹툰은 세계 일 위, 세계 압도적인 세계 일 위. 일 위고. 그 뭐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수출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 저번에는 봉준호 감독이 뭐였죠? 기생충. 요번에는 미나리인가? 이걸로도 또 엄청난 또 이 올해 그 상을 좀 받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킹덤이나 뭐 여러 가지들이 한국은 한국 자체 문화가 너무 뛰어나고 한국 연예인들이 너무 연기를 잘한대요. 그리고 스토리를 잘 이어가고. 근데 그, 그 얘기 뭐냐, 김구가 얘기했던 하, 대한민국은 앞으로 너무 가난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은 우리의 문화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만두가 <laughs> 즉석 만두가 어마어마하게 미국에 팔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그 중국에 가서 기분 나빠할 정도로 팔리고 있어요. 일본의 스시, 일본 문화 막 이랬지, 일본 막 이랬잖아. 일본을 거의 훌쩍 뛰어넘었어요. 여러 면에서 음식적인 뭐 부분에도. 그래서 한국의 다양한 음식 있잖아요. 한국 보면 여러분 뭐 못 먹는 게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한국은 이파리고 뭐고 다 먹어요. 깻잎이고 버섯이고 뭐 그냥 다 작살내요. 이런 나라가 없어요. 이렇게 다양한 메뉴로 다 먹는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북한이 그, 그 북한이 이제 너무 굶었을 때 한국은 위기다. 북한 정말 위기다. 왜냐하면 한국은 웬만한 음식을 다 먹는데 먹을 게 없다는 것은 저 나라에 어마어마한 기근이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런 어쨌든 그런 걸 다 뛰어넘어서 우리는 우리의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우리 공동체가 한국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것처럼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사랑으로 품어줌으로 기도함으로 섬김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제 현주 집사님 만났어. 현주 집사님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현주 집사님 지금 이제 그, 그, 그 뭐죠, 중직자가 됐던데, 현주 집사님 뭐 해야 되냐면 주의 교회에서 섬기라고. 재정으로 섬기든 물질로 섬기든 그 말이 그 말이군요. 시간을 섬기든 섬기라고. 섬기는 자 가운데 하나님이 니한테 복을 줘가지고 그 복을 통해서 다시 네가 유건이든 아니면 네가 받든지 넘어가는 거지, 아무 섬김 없으면 안 된다. 현준이 어머님이 어마어마하게 섬기셨거든요. 선혜 집사님이 처녀 때 진짜 많이 섬기셨어요. 그런 많은 걸음 속에서 너희가 여기까지 왔는데 섬겨야지, 그래야지 복을 받는다 얘기했어요. 공세 반드시 주의 교회를 반드시 잘 섬겼으면 좋겠다라 얘기했어요. 우리 동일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서 이 성전을 우뚝 서기 위해서 나 혼자 서는 게 아닙니다. 나 혼자 치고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서로 섬겨주고 유해주고 기도해주고 봉사해주고 그런 걸음 속에서 우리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우뚝 섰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해달라고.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야 돼요. 그 이사야서 오십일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에 노래하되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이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예, 십일 절이거든요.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수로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혼자 되는 게 아니고 같이 즐거워하며 시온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영영한 기쁨 속에 들어간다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 갑시다. 성전이, 예, 성전 우뚝 서기 위해서는 하나는 내가 즉각적으로 일들을 시행해야 되고, 두 번째는 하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그 공동체로 혼자서 해서, 혼자서 내가 너무 죄스러워서 이방인들 여인을 품었기 때문에 죄스러워서 끊어버린 거 아니고 공동체 전부가 결정해서 이 거룩한 일을 한 걸음 해서 나갑니다. 우리 공동체가 다 결정해보죠. 뭐 하는 분의 예배를 같이 예배 드리고, 그리고 또 뭐죠? 그래, 예배 드리면서 찬양 같이 하자. 아이들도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같이 하자는 것들 우리가 만들어가는 문화잖아요. 할렐루야. 네, 하는 문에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말씀 듣고 말씀 나누면서 일곱 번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성전을 우뚝 서갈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 세 번째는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여기 보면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가의 아들 야하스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합니다. 반대할 일이 있어요. 어떤 선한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반대합니다. 반대가 없으면은 사단의 역사가 아니겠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죠. 반드시 반대가 일어납니다. 순탄하게 가는 것 같아도 반드시 악한 영은 우리를 치고 나갑니다. 어제 원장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치고 간다고. 악한 영을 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것에 반대하는 거예요. 아니, 그럴 수 없다. 어떻게 아무리 거룩이라 얘기해도 우리가 이 사람들 보낼 수 없다 얘기합니다. 사실 그런 맥락에서 맞는 말이 몇 개 있어요. 뭐가 맞냐면요, 여러분, 그들을 보내기 위해서 그냥 보내겠습니까? 자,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가 아내랑 살다가 내 자식을 보내려고 하면 이 옆집에 같이 결혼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연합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만히 어우 우리 딸 그래 보내, 어우, 손주 보내내려 하겠습니까? 아람 사람 특징 알잖아요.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전쟁이 일어나요. 그럼 이 전쟁을 안 있게 안 하기 위해서는 유대 역사상 뭐냐면 충분히 이것을 보상해 줘야 돼요. 충분히 보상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충분히 보상을 해주면서 그들을 그들을 보내드립니다. 그 그들을 보냈는데 보상도 아깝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아까운 사람들이, 그리고 아내를 떠나보내는 게 너무 싫은 사람들이 반대가 일어납니다. 우리도 무엇을 하려고 하면은 이것은 아니다, 맞다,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즉각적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면은 반대하는 무리들, 아니면 상황적으로 어려운, 어려운 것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안 일어날 수 없겠죠. 내가 하나님께로 가는데 거침돌 되는 것들이 대부분은 사람의 역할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끊어버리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것을 끊어버립니다. 여러분 나중에 기드온 보시면요, 기드온 아버지가 보면 아버지가 아세라 산당을 지었어. 아버지가 아세라 산당의 짱이에요. 근데 이제 내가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아세라 상을 찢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죠? 혼자 그냥 못하고 밤에 가가지고 아세라 상을 찍습니다. 아버지한테 미안하고 그 주변 사람들 다 아세라 섬기고 있는데 그걸 찍어버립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사람들 누가 이 아세라상 찍었노? 조사해보니까 기드온인 거예요. 기드온 잡아 죽이자 얘기하니까 그 아빠가 나서는 거예요. 아세라가 신이니까 아세라가 나와가지고 바알이 신이니까 바알이 와가지고 바알이 직접 대적할 일이지 너희가 나설 거 아니다. 걔가 신이면 걔가 해야지라고 다 끊어줍니다. 우리가 주를 향해 달려가는 길에서 사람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것들 계속 따라가면은 어떻게 된다? 그분들도 책임져서 막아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끝까지 우리 하나님께 맡긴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도 맡기고, 지금 저희 아이들 보면요 열두 시에 자요. 이제 애들 입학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예배 드리면 예배 드리면 더 늦게 자죠. 지아도 그렇죠. 지, 지우도 그렇지 않나요? 아침에 난 피곤해하고, 그죠? 그렇다고 예배를 빨리 땡기면 오기도 힘들고, 그다 땡기면 늦게 자야 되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 아이들 예배 드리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 주여 삼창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그런 어려움을 뚫고 우리가 걷는 거예요. 왜? 바깥에서 일하신 하나님 훨씬 더 크니까. 할렐루야. 성전이 우뚝 서서, 성전이 우뚝 서려고 하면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의 어떤 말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주님이 내게 성전을 세운 이 일을 맡겼다면은 그 성전을 하기 위해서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걸음 걸어갈 때 반대하는 사람의 앞에서 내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겨나가는 훈련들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십삼 장에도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잖아요. 그것도 보십시오. 같이 가면 너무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죠? 떨쳐버리잖아요. 떨쳐버렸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너는 일어나라. 일어나서 동서남북을 봐라. 내가 내가 준 땅을 너에게 다 주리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이 여러분 지어지면은 무서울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이 이렇게 순종의 걸음을 갈 때마다 성전이 지어지면요, 내 안에 뭐가 있냐면요, 영역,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의 끈끈함이 일어납니다. 이 끈끈함이 어떻게 되냐면요, 응답과 보증과 역사로 흘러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많은 선택에서 아닌 것들을 끊어버릴 수 있는 힘이 되고 좋은 것들을 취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번에 이제 올 한해 성전 잘 세워갑시다. 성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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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이번에 성전 우뚝 세웁시다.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성전을 우뚝 세우기 위해서는 환경적인 요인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계속 검증되며 서야 됩니다. 혼자만 할 수 없어요. 같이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람한테 연연해서 안 됩니다. 앞으로 예언이가 그렇겠지. 친구들도 있고 친구들 예수 안 믿는 사람 대부분이잖아. 그지? 나도 그랬어. 근데 걔들 따라갔단 말이야. 저도 그 친구들 따라갔어요. 그들의 끝은 별로 안 좋았어. 물론 좋은 애들도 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 어렸을 때 좀 잘했을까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책임져 주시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 친구는 좀 더 그랬어. 내 친구들은 지금도 잘 못 살아요. 동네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친구들 잘 못 사는데 그때 사람한테 연연하는 일이 있습니다. 끊어버리고 주를 위해 달려갑시다.